성경 말씀 예레미야 9장 7절로 16절까지 말씀 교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딸 백성을 어떻게 처치할고 그들을 녹이고 연단하리라. 그들의 혀는 죽이는 화살이라. 거짓을 말하며 입으로는 이웃에게 평화를 말하나 마음으로는 해를 꾸미는도다. 내가 이 일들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복하지 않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산들을 위하여 울부짖으며 광야 목장을 위하여 슬퍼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불에 탔으므로 지나는 자가 없으며 거기서 가축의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며 공중의 새도 짐승도 다 도망하여 없어졌음이라. 내가 예루살렘을 무더기로 만들며 승냥이 굴이 되게 하고 유다의 성읍들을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지혜가 있어서 이 일을 깨달 만한 자가 누구며 여호와의 입의 말씀을 받아서 선포할 자가 누구인고 이 땅이 어찌하여 멸망하여 광야같이 불타서 지나가는 자가 없게 되었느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그들이 내가 그들 앞에 세운 나의 율법을 버리고 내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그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그 조상들이 자기에게 가르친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 곧 이 백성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게 하고 그들과 그들의 조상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 그들을 흩어버리고 진멸되기까지 그 뒤로 칼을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내가 내 딸 이 백성을 어떻게 할꼬 내가 그들을 진멸될 때까지 흩어버리고 그리고 그 뒤로 칼을 보내겠다. 그럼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 주의 자녀들을 향한 지금 하나님께서 직면하고 계신 마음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자신의 자녀들로 인하여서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전전긍긍하시다. 오늘 선지자의 마음은 우리에게 이 은혜를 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로 인하여서 때로는 전전긍긍하시는 마음앓이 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바른 모습으로 세워지고 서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재앙을 거두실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추방을 하지 않으실 수가 없다. 왜냐하면 이것을 정결하게 다시 말끔하게 회복하셔야 되기 때문이다. 내가 그들을 녹여야 되겠다. 그들을 마치 풀무불에서 연단하여서 펄펄 끓는 가장 높은 고점에서 녹이고 불순물을 다 제거하고 또 찬물에 넣었다 빼었다 하는 이런 연단의 과정, 고통스럽지요. 그렇죠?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고서는 그냥 적당히 다듬어서는 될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10절부터 11절의 말씀을 보면 이 하나님께서 이 펼치시는 이 재앙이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산들을 위하여 울부짖으며 광야의 목장을 위해서 슬퍼하나니 왜? 이는 그것들이 불에 탔으므로 지나가는 자가 없다. 가축의 소리가 들리지 아니한다. 공중의 새도 다 도망하여 없어졌다. 이 선지자가 사실은 그 하나님의 이 선고 앞에서 탄식하게 되어지는데요. 근데 이것은 동시에 하나님의 탄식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지금 황폐화된 이 장면들, 산들을 향하여 울부짖으며 광야의 목장을 위해서 슬퍼하신다. 거기서 가축의 소리가 없으며 공중의 새들도 다 사라지고 없어졌다. 그것을 바라보면서 안타까웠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것들을 보시고 보기 좋았더라, 좋아하셨던 하나님이셨지요. 근데 좋아하셨던 하나님의 시선에서 이것이 다 무너져 내리고 이것이 다 이렇게 아픔의 대상이 되어져 버려야 되는 그 일들이 찾아왔다. 예루살렘이 어떤 곳입니까? 예루살렘이 하나님께서 작정하고 돌려보낸 곳이었죠. 그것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운 것이고 그 성읍 가운데서 성전을 세워두게 하셨던 곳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승냥이의 굴이 되게 하겠다. 유다의 성읍들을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게 하겠다. 마치 하나님의 백성들이 입주하지 않았던 것처럼, 이곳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마치 없었던 것처럼, 바로 그때 그 시간처럼 하나님께서 되돌리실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 탄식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다 보면 약간 이런 느낌을 받지요. 무엇입니까? 이 질문하고 대답합니다. 마치 하나님이 질문하시고 하나님이 대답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누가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을 다 불태우셔야 되는 하나님, 이것을 정결하기 위하여서 그들에게 고통을 가하신 하나님, 보기만 해도 좋으셨지만 근데 그것을 보면 탄식하며 안타까워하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누가 알겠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 일이 찾아오게 된 이 지경까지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이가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고 하는 이가 없으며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려고 하는 이가 없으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어 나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요구사항들이 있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어떻게 알아갈 것인가 라고 하는 것, 이것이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12절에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지혜가 있어서 이 일을 깨달을 만한 자가 누구인가? 여호와 입의 말씀을 받아서 선포할 자가 누구인가? 왜 이같이 이 땅이 다 없어지게 되었는가? 불타게 되었는가? 왜일까요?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도가 이들 가운데에 증언되어지지 않았다. 그래서 세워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그들 앞에서 세운 나의 율법을 버리고 내 목소리를 순종하지 않았다. 단순히 그냥 이 예배 드릴 때의 자세가 잘못해서 옷 잘못 입고 왔어, 찬송 틀렸어, 이런 차원이 아니죠. 하나님 앞에서의 예배의 상실, 온전한 신앙의 상실을 드러내고 있는 자들의 현 주소가 어떠하냐? 그들은 어떠한 이들이다? 하나님의 율법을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법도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이들이다. 그래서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할 이유를 찾지 못한 이들이다. 여러분, 이 예배가 무너져 있는 것은 반증입니다. 무슨 반증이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지 않는다는 반증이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서 있지 않다라고 하는 반증입니다. 예배가 무너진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할 리가 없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실현할 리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도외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무너진 결과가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쫓아내셔야 됐고 펄펄 끓는 풀무불에 끓여버리시는 것과 같은 그런 재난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겠다. 내가 이 백성에게 쓴 쑥을 먹일 수밖에 없게 만들고 독을 탄 물을 마실 수밖에 없게 되어졌다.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다. 알지 못하던 이들, 저런 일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도 못했던 지경, 아니 이런 일이 찾아올 수 있어라고 했던 그 모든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그 지경까지 나아가게 될 것이다. 여러분, 안타까운 일이지요. 이 그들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가 붕괴되었습니다.
그들의 일반적인 보편적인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실현하는 것, 하나님의 정의를 세워서 공평하게 차별이 없이 모두가 다 하나님 사랑 안에서 하나님과의 온전함을 누리게 하는 것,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올바름을 세워나가는 것, 우리가 도와야 될지 돌봐야 될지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 이런 시선들이 하나님 나라의 이상이 사라져버린, 하나님 나라 공동체의 모습이 사라져버린 그들은 정말로 하나님이 없는 세상 속으로 흩어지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모임 가운데서, 교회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그들의 중심이 무너진 결과는 정말로 하나님이 없이 살아간 이들의 현실 속에서 종노릇하게 되어지는 결과다. 여러분, 이것은 비단 그 옛날에 무너진 예루살렘 성읍에 살던 이들만의 문제가 아니고 교회가 위기다 위기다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정작 그 속에서 자기 스스로의 돌이킴과 스스로의 바로 세움이 없이 탄식만 하고 있는 오늘날 우리 모두를 향한 이야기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내 백성들을 어떻게 처치할꼬, 하나님께서 처치하셔야 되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 안타까움의 대상이 되는, 여러분, 하나님은 아직 이제 이쯤 되어지면은 여전히 염증이 나실 만도 한데 여전히 내 딸들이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내 딸들을 처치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 내 딸들을 연단의 시간 속에 넣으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 내 딸들을 황무지 속에 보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반복하면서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정말 아파하신다. 이 상황을 아파하신다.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가 무너진 이 상황을 아파하시고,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처치하셔야 되는 상황을 아파하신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하셔서라도 다산과 풍요라고 하는 것, 이 매혹적인 것이, 이 세상에서 매혹적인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을 무너뜨리는 미혹이 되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어지는 바로 그런 이들의 시대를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감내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도 이러한 이 눈물이 회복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다른 이들은 몰라도 이 예레미야만큼은 지금 하나님이 울고 계시구나, 하나님이 가슴이 찢어지고 계시구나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눈물을 초대할 때에 우리 가운데 신앙의 회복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등장하는 예레미야의 눈물, 하나님의 눈물을 담은 이 예레미야의 눈물을 바라보면서 우리 가운데의 이 슬픔의 영성, 이 슬픔의 감수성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무엇으로 인해서 우리가 슬퍼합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죄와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슬퍼해야 됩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무너진 하나님을 경외함, 우리 가운데 있는 무너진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법도를 우리가 간절히 소망하지 않음을 우리가 슬퍼할 수 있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과 맞닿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교회에 찾아와 버린 이런 참담한 현실 앞에서 우리의 자금을 인정하고 이 하나님의 마음을 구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진정으로 추구하고 바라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 가운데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은 무엇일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그 가운데 회복하는 것. 여러분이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의 하나님 앞에서 다시 돌이키기를 원하는 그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회복하시기를 원하는 그것이 여러분 가운데서 경험되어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눈물과 하나님의 탄식하심을 하나님 모르는 이가 되지 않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들 가운데서도 같은 믿음을 주시사 하나님께서 이 내 딸들을 어떻게 할꼬 라고 하시는 그 안타까워하심이 우리를 향한 것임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서의 나를 향하여서 주신 그 슬픔의 탄식에 함께 동참하게 되어지는 이 믿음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